자, 여러분은 어떤 동영상을 골랐을까요? 선생님은 지금 아래 동영상 중에서 강아지 얼굴 접는 법을 골랐어요. 어, 선생님은 강아지가 너무 키우고 싶어서 강아지 얼굴 접는 법을 골라봤는데 여러분들은 어, 여러 가지 다른 동물들을 선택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내가 만든 동물을 가운데 이렇게 붙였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아직 영상이 이렇게 열정적이구나.
자, 요렇게 중간에 붙이고 지금부터 이 강아지 주변을 한번 같이 꾸며보겠습니다. 자, 강아지 색깔과 가장 비슷한 색깔을 가지고 강아지 몸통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강아지가 이렇게 앞발을 걸치고 있어요. 그러면 뒤에 꼬리도 한번 그려볼까요? 꼬리는 저 뒤에서 이렇게. 지금 털 모양을 표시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만약에 털을 표시한다면 어떻게 하면 더 강아지 모습에 가깝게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서 색칠을 해봅니다. 자, 그냥 면을 막 이렇게 색칠할 수도 있는데 털을 한 올 한 올 이렇게 그어주니까 조금 더 털의 모습이 느껴지죠? 자, 그러면 당연히 몸통 부분도 색칠을 해야겠죠. 자, 강아지 한, 한 가지 색깔로 색칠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연한 색깔도 배 부분 나누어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부분도 이렇게 좀 더 털의 느낌을 살려서, 혹시 집에 강아지를 키우는 친구들은 이 기회에 강아지의 털이 어떻게 방향으로 나 있는지 한번 관찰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선생님은 강아지를 키우지 않아서 지금 상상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꾸미는 것을 참고로 하는 거지 꼭 다 배울 필요는 없으니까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강아지가 마치 주황색 옷을 입은 모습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 팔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표시를 해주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이 테두리를 액자처럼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액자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사인펜으로 테두리를 그리고 칠해도 좋습니다. 자, 액자 밖으로 손이 나온 모습으로 그려봅니다. 노란색을 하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자, 지금 색깔을 바꾸어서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분홍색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선생님보다 더 예쁜 그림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완성한 그림이 참 궁금해집니다. 자, 액자가 모양이 더 분명하게 하려면 좀 진한 사인펜으로 액자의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나타내어 줄 수도 있겠죠. 자, 지금 자가 없어서 자, 너무 큰 자지만 한번 자를 대고 그어서 좀 더 반듯하게 만들어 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깔끔해지고 있죠. 여러분도 색칠할 때 사인펜과 색연필을 적절히 잘 섞어서 쓰면 좀 더 깔끔하게 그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를 좀 이용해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남은 부분을 조금 더 채워서 색칠을 해주면 흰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칠하는 게 좋습니다.
자, 액자 속에 있는 강아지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강아지 액자의 배경을 한번 색칠해 볼까요? 자, 그러면 배경을 칠하기 전에 강아지가 깨끗하게 세수를 하고 이 액자 사진을 찍었다고 상상을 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도 그려주고, 다음 강아지가 무엇을 좋아할까요? 강아지는 맛있는 먹이를 좋아하겠죠. 그래서 사료가 담겨있는 그릇도 한번 그려볼까요? 써, 써보지 않은 색깔을 이용해서 보라색으로 한번 밥그릇도 그려주고, 밥그릇 안에 수북하게 먹이도 그려줍니다. 사료가 가득 담긴. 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밥그릇과 사료를 선생님이 그렸는데 뼈다귀 모양의 개껌도 같이 그렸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오늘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도 펭귄이나 고양이, 강아지, 토끼, 병아리를 접은 후에 이렇게 붙여서 액자를 꾸며도 괜찮고, 아니면 다른 강아지 친구, 고양이 친구를 그려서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